오늘은 왕따가 왜 일어날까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왕따가 왜 일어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문제를 낸다면 어떻게 해답을 쓰시겠습니까? 이것은 세상을 보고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나약하면 왕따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럼 세상이 나쁜 것인가 라고 물어야겠지요. 그럼 세상을 다시 보고 해답을 찾아야겠죠. 세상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명체가 자기보다 나약하면 무시하는 본능적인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답이 나오죠. 그럼 다시 문제를 제기하면 인간 사회에서는 법이란 것이 있어서 법은 선을 보호하고 악을 벌한다라고 하는데 법이 보호를 못합니까? 라고 따져야겠죠. 그럼 다시 해답을 찾아보면 법이 있기는 하지만 왕따가 당하고 난 다음에 개입이 되기 때문에 왕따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5명한테 왕따를 당하고 나서 복수를 하겠다고 무기를 들고 개개인한테 찾아가서 해코지를 하면 속이 시원하겠지만 그러면 법이 나를 공격하기 때문에 이렇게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왕따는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 유감이 하늘을 찌르고 옛 성인들의 가르침이나 학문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럼 유감이고 야속이고 떠나서 어떻게 하면 왕따를 안 당할까라고 문제를 제기해야겠죠. 해답은 자기 개발을 해야 합니다. 인간이 만들어 놓은 말에 의하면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무식이 판을 치면 정의는 물러서는 법이다. 이 말대로 행하면 정신이 나약하면 육체 단련을 해서 자기 방어를 하는 것입니다. 학문이 부족하면 실전도로 찾은 해답으로 학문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말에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우물 안에 개구리한테 세상을 얘기할 수 없고 학문을 익힌 자한테 도를 얘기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학문을 익힌 자는 본인의 도가 없기 때문에 남이 한 말을 흉내를 내기 때문에 입바른 소리를 할 뿐 현실과 무관한 공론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말로 이기는 방법이란 주제를 가지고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누르고 계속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육체 단련도 못하고 실전 도도 못 닦고 말빨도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상황에 맞춰서 처세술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처세술은 나를 방어하는 데 가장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말을 살펴보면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성질이 너무 사나우면 남이 나를 꺼리고, 성질이 너무 나약하면 남이 나를 무시하니 너무 사납지도 말고 너무 나약하지도 말라. 이것은 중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학에서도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나를 방어하려면 남을 쉽게 사랑하지 않고 남을 쉽게 미워하지 않는다. 또는 개나 소나 돼지나 누구나 인연을 맺어놓으면 그 인연으로 인해서 나의 삶에 해가 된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어느 철학자가 이러한 말도 했습니다. 리더가 되면 모든 실패를 책임을 져야 한다. 그러나 리더가 아닌 사람은 성공과 실패의 책임이 없다. 그저 상관한테 충성을 맹세하고 시키는 대로 살아가면 실패는 없다. 이와 같이 왕따를 방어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려서 잠시 왕따를 당하는 것은 일시적인 것으로서 성장이 불안정하기 때문이고, 나이가 들어서 성인이 됐는데도 왕따를 당하는 것은 성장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역량이 작고 지적 능력이 부족하거나 정신 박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왕따를 막기 위해서는 학생들에게 도덕 시간에 A 범절보다 왕따를 시키면 어떠한 벌을 받게 되는지 법을 가르쳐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과 인간이 나를 왕따시킨다고 생각이 듭니까? 그러면 나의 유튜브를 계속 신청하게 되면 내가 세상과 인간을 왕따시킬 수 있는 내공이 생깁니다. 여러분, 왕따에 대해서 이해했습니까? 이해를 못했으면 세상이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왕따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가 세상의 이치를 깨달은 도인입니다. 무엇이 알고 싶습니까? 주제를 문자로 보내면 해답을 찾아서 유튜브로 방영해 드리겠습니다.